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RX 570과 i5의 조합입니다. 현재 테스트 사양은 i5 10세대 10400에 메모리는 DDR4 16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RX 570입니다. 현 사양의 파스 점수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종합 점수는 11,460점, 그리고 그래픽카드 점수는 13,372점인데요. 확실히 RX 580보다는 낮은 그래픽카드라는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1000점가량 빠져 보이는데요. RX 580이 12,000점이었습니다. 네, 과연 배그에서는 어느 정도 성능을 보여줄지 제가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3트라 국민 옵션이고요. 잘 돌아가면 중옵, 상옵, 안 돌아가면 낮음, 매우 낮음으로 테스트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테스트하니까 조금 편한 점이 뭐냐면, 한 CPU당 세팅을 해놓고 그래픽카드만 바꿔주면 되기 때문에 테스트가 조금 굉장히 용이한 것 같습니다. RX 570은 580보다 더 인기가 많은 그래픽카드인데요. 570, 580 동급이다라고 보실 수도 있지만 확실히 파스 점수에서는 약 1000점가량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그에서도 동일한 성능을 보여줄지 아니면 580보다 조금 낮은 수치를 보여줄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현재 게다가 산옥에 안개까지 끼어있는 상태라 프레임은 조금 더 낮게 나올 수도 있음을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낙하시의 프레임은 80에서 90 정도 프레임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네, 그래도 실내에서 프레임은 120을 100에서 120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파밍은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 네, 바로 필드에서, 숲속에서 뛰어가 보겠습니다. 네, 확실히 980보다 <clears throat> 약간 낮게 나오는데요. 980, 네, 아, 980이 아니죠. 580이죠. 네. 580은 그래도 100프레임, 근처까지는 보여줬습니다. 100프레임에서 많게는 110프레임 정도 보여줬는데요. 확실히 RX 570이 약 10프레임 정도, 많게는 15프레임 정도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네, 카구팔 나왔네요. 카구팔. 네, 저격을 하라고 이렇게 카구팔이 또 나와주십니다. 네, 이제 환경 설정 옵션을 네, 중옵. 네, 중옵으로 세팅을 하고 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RX570 reference 모델인데 소음이 굉장히 심하죠. 네, 제가 지금 현재 더워서 네, 선풍기를 틀어놓은 게 아닙니다. 지금 RX570이 지금 열을 굉장히 많이 받아서 화가 난 상태인데요. 아, 네, 저기 앞쪽에 있죠, 이게. <laughs> 저도 못 쏘고 뭐 총을 맞는지 안 맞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제가 워낙 못 쏴가지고. 네, 확실히 민간인은 아닌 것 같고요. 네, 라이트 그립 하나 줍고, 네, 줌을 좀 주우려고 했는데 줌을 안 가지고 계십니다, 이분이. 네, 카구팔을 쓰려면 줌이 있어야 되는데 말이죠. 네, 환경 설정 옵션을 네, 이제 상옵으로, 네, 중옵으로는 80대, 70대 프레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상옵으로 테스트를 계속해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 근처에서 총소리가 들렸는데요. 네, 현재 적이 여기 있습니다. 아, 네, 카구팔 헤드샷에 맞았습니다. 네, 현재 여기는 부트캠프 내부인 상태이고요. 현재 상옵으로 플레이를 하고 계십니다. 현재 근데 상옵인데 프레임이 네, 꽤 굉장히 많이 나오죠. 하지만 지금 매끄럽지 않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네, 프레임은 80에서 많게는 100프레임 정도 나오지만 현재 상옵부터 벌써 매끄럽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필드에서는 70에서 80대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현재 상옵도 충분히 받기 때문에 all ultra 가보겠습니다. 확실히 그래픽카드가 제가 전에 테스트 해드렸던 1660 시리즈하고는 좀 이제 비교 대상으로서는 조금 낮아 보이다 보니까 벌써 상옵부터 매끄럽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현재 all ultra로 프레임은 50대, 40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그래픽카드가 차이가 많이 나요. 1660과 570 같은 경우에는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580에서는 프레임이 이렇게 급격하게 드랍되지는 않았는데요. 지금 매끄럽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프레임은 50대. 네, 그리고 화면 전환 시 매끄럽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무리 CPU가 좋다 해도 RX 570이 상옵이나 울트라를 감당하기에는 버거워 보이는데요. 네, CPU를 이렇게 좀 꽤 괜찮은 걸 쓴다 해도 옵션은 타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추천드리는 옵션은 국민 옵션이나 중옵 정도가 딱 적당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네, 현재 지금 아무리 부트캠프라도 건물 내부에선 프레임이 좀 꽤나 나와야 되는데 말이죠. 네, 프레임은 60대, 겨우 넘어서고 있습니다. 사실 i5 10400 정도 쓰시는 분들이라면 RX 570 정도는 쓰지 않으실 텐데요. 저도 사실 960이나 1050 Ti를 더 뽑아서 테스트를 진행을 해드리고 싶기는 한데, 과연 이 사양에 그런 그래픽카드를 쓸까라는 의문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네, RX 570은 한번 환경 설정 옵션을 올매낫 한번 지켜볼까요? 매우 낮음? 아, 네. 올매낫 하니까 프레임 갑자기 급격하게 140대 프레임까지 찍는데요. 네, 이제까지 상옵이나 울트라 굉장히 버거워했다가 갑자기 무슨 제한, limit를 그냥 풀어버린 것 같은데요. 네, 속도 제한을 풀어서 갑자기 급격하게 주식으로 보면 눌림목이라 그러죠. 계속 눌렀다가 빵 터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현재 세팅 옵션은 올매낫, 프레임은 130에서 많게는 140대 프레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올매낫이나 국민 옵션 정도로 하실 것 같으시면 RX 570도 굉장히 괜찮은데요. 사실 사양이 좋아도 울트라를 놓지 않는 이유가 그 컴퓨터의 수명을 늘리기 위해서 울트라가 돌아간다고 해도 잘 안 돌리죠. 네, 그런 걸 감안한다 그러면 RX 570에 지금 현재 150프레임을 넘어섰는데요. RX 570에 올매낫이나 국민 옵션 놓고 쓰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 봐서는 말이죠.
네, 이렇게 올매낫, 네, 한번 환경 설정 옵션을 all ultra 한 번만 더 가보겠습니다. 네, 프레임 급격하게 떨어지죠? 지금 프레임이 거의 3분의 1 타작 났는데요. 많게는 150프레임까지 나오던 올매낫에서 지금 all ultra로 변경만 했을 뿐인데 프레임이 100프레임이 날아갔습니다. 네, 그리고 RX 570의 팬은 미친 듯이 돌아가고 있는데요. 네, 여기서 지금 컴퓨터를 끄지 않으면 왠지 RX 570이 폭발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네, 이렇게 올매낫 그리고 국민옵, 중옵, 상옵, all ultra까지 잘 지켜봤는데요. 여기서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